또 찢냐 또.
어, 이제 우리
아, 집에 열렸네.
근데 도장 벗으라고.
<clears throat> 문어 아저씨, 문어 아저씨 이 탄이 왔어요.
벗고.
근데 이 우리 앞에
대알박지. 나는 또 대알박지 처음 들어.
너 이 씨발놈아.
예, 아니 조용히 욕하면 안 돼,
야, 찍어, 찍어, 찍어.
나 안
그거.
찍어.
나오게.
어, 네, 뭐,
나 안 나오게. 나 초상권.
야,
어, 나
어, 문어 아저씨 이 탄,
안 돼, 안 돼.
소송 걸 거야.
이, 이 탄, 이
안 돼.
야! 나 나온다고!
탄인데 요즘은 기술력이
아유, 이 새끼야.
야, 이
좋아서요.
너 치워주잖아, 이 새끼야.
씨발놈아!
빨리 찍어.
기술이 좋아서 아, 이렇게 문신으로도 진짜 머리처럼 이렇게 해요.
응.
문신을, 문신을, 문어 아저씨, 예, 문어 아저씨 이 탄입니다.
너 씨발 유튜브 올려라. 아유, 빨리.
근데 이렇게 문신을 예쁘게 했네요. 아이고.
너 내 얼굴 나오면 죽어.
아니, 네 얼굴은 안 나와.
어.
걱정하지 마. 문어 아저씨, 우리 문신하자. 아이고, 너도 문신하자.
내가 텔레비 나오면
어, 문신해야 될 것 같아.
야, 너 새끼야 매력 있어.
<laughs> 자, 문어 아저씨 오늘 아, 하나 새끼 쳤답니다.
너 유튜브. 너 뭐야?
<laughs> 문어 아저씨, 화이팅! 어, 오늘 문어 아저씨, 우리 저희 친구예요.
아이, 야, 이 개또라이.
예, 제, 제 친구인데, 아, 이렇게 또 어떻게, 어, 쌍문어가 됐습니다, 오늘. <laughs>
아, 지랄하는데 너 유튜브 올라래. 저, 너 유튜브에 존단다, 너.
아니, 유튜브는 뭔 유튜브야. <laughs>
내가 씨발 그 댓글 족발 살겠냐, 너. 어?
그렇게 달아주세요. 아우. 근데 우리 저, 어, 내 문어 아저씨는 머리에서 광이 많이 나는데, 이 광이 죽었어.
새끼 저거.
<laughs>
빠우를 쳐야지, 빠우.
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아직도 남아있는 너의 향기 내 텅 빈 방 안에 가득한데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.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 저마다 아름답지만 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오직 너만 있을 뿐이야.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.